가지고요. 꽁지의 방향을 어느 쪽으로 보낼 건지를 꼭 결정을 하시고요. 이 모발의 라인에 간지가 좀 안 잡히시면 백코밍을 좀 넣으셔서 느낌을 조금 더 예쁘게. 저도 지금 안 보여요. 이렇게 잡으시고 컬 끝선을 중심으로 오시도록 최대한 반대쪽의 끝라인 딱히랑 거의 만날 정도로 기장이 기니까 좀 멀리 가요. 좀 넓게 쓰세요, 장식은. 그리고 남아있는 컬 끝선 그냥 이렇게 붙여만 줘도 가려지죠? 네, 붙여만 줘도 가려져요. 네, 컬 라인의 끝선이 잡히시면 살짝 말아주시고 그래서 끝마무리를 살짝 집어주시고요. 하나 더 남았죠? 얘는 그대로 연결했을 때 반대쪽 끝선으로 이렇게 가지고 오셔서 두 개를 교체하시려면 일로 귀찮아. 그럼 다 말아버리세요. 제자리에서 다 말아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끝머리의 라인도 반대쪽에서 예쁘게 마무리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보시고 얘도 이렇게. 그죠? 그래서 항상 머리 하실 때는 기장이 길고 짧은 거를 좀 봐주셔야 되고요. 어느 쪽에서 마무리를 하실 건지도 계산을 해주셔야 마무리점이 나오죠. 거의 실핀을 가지고 완성을 다 했어요. 여기도 이렇게 좀 더 길어요. 그러면 끝마름을 말아서 없애버려. <laughs> 여기는 젤로 다 붙여주셔야 되고요. 안 나오네요. 이렇게. 자, 그래서요. 머리의 느낌을 충분히 딱히를 가지고 연출을 하시지만 패턴을 앞머리 라인을 먼저 진행하시는 방법으로 되게 의아해 하시거든요. 앞머리를 먼저 한다 그러면 뒤에 토대는 어떻게 해요 하시지만 사실은 요즘의 트렌드는 그렇게 뒷머리를 민둥산처럼 많이 잡아놓는 게 트렌드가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내추럴하게 라인을 만드시면서 포인트를 잡아주시는 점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흐름을 잡으시고 모발을 살짝살짝 가지고 오시면서 나머지의 끝머리들 최대한 결 고정하셔서 포인트점을 다 잡아주셔야 잔머리 라인도 마무리가 되시면서요. 딱히의 느낌을 가지고 가실 수 있는 업스타일이 완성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딱히의 느낌을 가져가신다기보다는 숱이 조금 없으셨을 때 좀 따 보이는 느낌으로 꼭 숱 없는 사람이 따달라 그래요. 그쵸? 되게 상대적인 거예요. 얼마나 하고 싶겠어요. 그쵸? 숱 없는 사람은 따주시면 안 돼요. 네. 그 사람이 원하는 그 간지가 절대로 안 나와. 어디서 풍성한 사진만 죄다 가지고 오려가지고 와가지고, 그죠? 숱도 없는데, 가발은 또 안 붙인대. 완전 진상이죠. <laughs> 꼭 있어요, 꼭 있어. 안 하고는 안 되면. 숱이 없는 거, 숱이 많은 거를 있게는 할 수 있어도, 네? 숱이 많은 걸 없게는 할 수 있어도, 없는 걸 있게는 하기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연결하시는 선, 잔머리 라인 마무리 정리하셔서 끝마름도 다 연결을 하시면 이제 이렇게 완성을 하시고 나서요. 좀 보이는 이제 핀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실핀을 좀 활용을 하셔서 꽂을 때 이제 이렇게 꽂는 거예요. 이렇게 밀었잖아요, 일자로. 근데 끝선만 이렇게 꽂아서 살짝 여기를 찝어주시듯이 이렇게 찝어주고 얘를 좀 이렇게 빼주시면서 연결을 하시면 여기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은 빠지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할 때 핀걸핀이다 생각하고 하시면 돼요. 실핀 꽂을 때. 보여도 괜찮아요. 그래서 딱히의 느낌을 활용을 하시면서 업스타일을 하시면 좀 귀여운 느낌이 완성이 되시죠. 딱히의 느낌을 빌어서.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스타일링이 마무리가 되셨고요. 오시는 게 멀었는데 오시느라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 또 연말 기약하시면서 우리 위층이랑 아래층에 피자 준비되어 있어요. 밑으로 내려가시면 저랑 사진 한번 찍을게요. 수고하셨습니다.